دي سوخلا نورمال ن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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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ت و پ ا ت 니 گارا بي بو 니 에서 는 l e d 라는 것을 많이 사용합니다 수. f a c t o u r i m m a d a l e u r u l u m i r e b r i n i o u 조명이 수명이 길고 효율이 수간이어 필요한 간이 아니요 그 수명 생명력 아 생명 네 수명이 길고 효율이 좋아요 아 c 그, 두 번째 이유는 내가 원하는 조합으로 설정이 가능해 l i t é biñ c 는 soxla tam day tax mo ba sugonce eeyu n p e 식물이 광합성 할 때는 두 가지 빛이 필요합니다. 데아냐 리파송, 만 아블. 만 루즈, 아 블루. 두 가지를 섞으면 가운데처럼 보라색. <놀람> <섞으면 가운데처럼> 이코블레니 <보라색이 놀람> <놀람> 그렇지만 이 식물의 종류나 나이에 따라서 좋아하는 빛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스페한 빛을 주어서 사람의 몸에 좋은 성분을 많이 가질수 있게 유도할 수도 있어요. De ce fait, si vous a e c a r r i o u s a m e la l o a v la m r e v s a v e v la i e o u la u m i è r e o u s a v e la l m i e a n e z u la l u i r o u s a v e a l u m e o a la l m i o u a v a m e t o u a v e a m o u a i r e v o u a e u l m r e o a la r o e a m r e a v a m i o u a n a i o u e u r o u s e a l o u a m e o s a a l u i r a l m i e a v e a m o u a la u i è e o u a e a i r e o u n e lumière, v e la u o u s u la u i è a a r e a e u m e a e r e 안티클스버 한테는 테니 닷 아그리컬리 렌 사이즈 한들, 식물공장은 바깥이랑 격리되어 있어요. 바깥이랑 어, 외부. 외부랑 외부내계부 단점. 외부랑 어, 음? 단점은 내부, 내부 안에 쳤었죠. 식물공장은 어, 바깥에, 바깥이랑 어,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아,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네네. 네나.

이 식물 공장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불꼰 프롤레코 나마마 매트 나스 내 속에 에너지고 너야 너야 너 그렇지만 이, 식물, 이 식물들의 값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와이낙 플란티잉엔드리스윙 더 고셰어먼. 그래서 돈이 잘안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데스페 빈티가냐 하다 러루 러이 전업 빈티

Eksplike yon gen, am la plant yo yon ten li, man am djote yon ti nad li, man am kom sa yon nek fripateri, yon nek soufol don. Yon mm. def am ay nutriman yo yon ten li konside, yon yon moun den. Yon moun, chindok men? An, chindok men. Uh. Mou beke ham nutriman yo yon, den yi naka le yon koi kiwe ti fonksyon jan tebi nou mi den men, paske jan tebi ten moun nesadou, soubo moun moutan. Aka, aka oton, sin moun, mou re deka yon moun noko, chal kyo se iso se, so. koko nen, like teyayi, 태양식으로 할까 어떻게 하는지 지금 꼼꼼해서 물어보고 는 거예요. 아, 아 물에 필요를 하죠. 네, 어, 어떤, 어떤 식물은 태양일코 필요해요. 응. 모두 필요. 네, 근데 아까 밑에 있는 것은 물에 다가 필요한 성분을 응. 넣고 잘 키울 수 있도록 잘할 수 있도록 아. 하는데 아. 그거 어떻게 아. 어떤 용분 넣는지 아. 그거.

우리 세네갈에서 전기는 문제예요. 부족해요. 그런데 근데 태양이 우리 빛이 엄청 좋은 날씨라서 우리 만약에 이런 연구 하려면 그냥 자원으로 like 그 밖에 있는 그 햇빛으로 쓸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아, 왜냐면 공기는 아, 확실히 아. 없어요. 네. 세네가 아. 있는데 근데 엄청 부족해요. 공기 음. 없으면 이거 할수 있을지 정도 음. 음. 조금 필요합니다. 있어요. 네, 태양을 이용해서도 식물 공장을 할수 있어. 태양에서도. 음. 태양에서도 여기는 햇빛이 아무도 안 들어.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근데 대신 여기 보면 우리 이체나야. 라 e 태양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우리는 그런 전기 없어요 네. 이거 대신 태양 써도 됩니다. 내는 문도카테스 나디. 데 이거 대치만 전기는 많이 필요. 와이나 매니 소흐라 쿠란 내는. 쿠란도 뭐 내는 뭔 세냐. 좀상당 스스로는 보고 싶다. 아까 요 세칼리도. 응응. 너무 리너스페리멘탈레 아까 이건 자기는 그냥 연구하기 위해서 연구만이라고 생각했어요. 나중에 이거 다시 뭔가 여기 돈이, 돈이 비싸지 않다고 그런 말을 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이런 조그만 곳을 연구하기 위해서 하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들에 조금만해라고 해서 그럼 어떻게 크게 할수 있는지 지금 궁금해요 다른데에서도 하고 아니면 여기서만 하는지. 아 다른 곳수서도 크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네. 여기 안에 아주 비싼 식물들을 심어서 네. 돈을 아. 벌 버는 경우도. 근데 조금만. 응. 그게 아니라. 조금만 하면은 돈이 잘안 돼. 그래서 응. 이렇게 이거는 조금이에요. 이거는 연구하기 위해서 놓는 거예요. 응. 다른데에서 엄청 크게 응. 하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 나는 에스파이요널면되리스스트프